그 글귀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글귀가 하나 있었어요. 밥은 먹고 다니니 하는 글귀 있잖아요. 여러분들, 여러분들이 저승까지 가는데 그 거리가 얼마인지 모르잖아요. 혹시나 내가 저승 가도 뛰어내리는데 저승길이 멀어서 배가 고파서 다시 돌아올 수는 없잖아요, 우리가. 무슨 웃기는 이야기라면 좀 웃어요. 무슨 이게 신앙도 아니고. 오늘 물이 안 좋아요. 그때 나를 토닥여 주는 게 밥은 먹고 다니니 였습니다. 밥은 먹고 다니니. 그러니까 제가 고개를 돌, 길, 발길을 돌리면서 다음에는 저승문을 그냥 가지 말고 알고 미리 좀 알고 가자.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신지식인, 가장 지식적인 분이 누구냐면 네이버입니다. 네이버에 물어봤습니다. 저승문 딱 치니까 제주도 서귀포시 감덕리에 보면 서성문이 나옵니다. 앞으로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저승문 가고 싶으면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제주도 서귀포시에 쫙 크게 나옵니다. 지금 핸드폰을 놓고 검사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좀 믿고 삽시다. 그러면 천당은 있냐? 천당은 있냐? 천당도 있더라. 충남 부여군 천당리가 있습니다. 바로 가시면 됩니다. 바로. 빙빙 돌아서 갈 필요가 없다. 없다. 그때 저에게 토닥여주는 그 여러 가지 나의 닭들이 나에게 힘이 됐습니다. 자, 여러분 눈을 한번 감으시겠습니까? 지난 시간 잘 버텨왔습니다. 이만하면 잘 살아온 겁니다. 있잖아. 불행하다고 한숨 짓지 마. 햇살과 산들 바람은 한쪽 편만 들지는 않아. 나 힘들고 지칠 때 정말 많았지만 살아있어 좋았어. 너도 이제 약해지지 마. 넌 정말 정말 괜찮은 존재야. 지금 이 시간부터 여러분들이 앞으로 살아갈 미래에, 미래에 정말 나를 소중하게 생각하고 정말 존귀하게 생각하고 이렇게 생각하시다면 세상에서 가장 존중하는, 세상에서 가장 존귀한 어느 나라 국가 원수보다 더 존경스러운 마음으로 자기 자신에게 박수와 함성을 보내주시면서 눈을 뜨시기 바라겠습니다.
그리고 그 박수와 함성이 만약 조금이라도 남았거든. 조금이라도 남았거든. 같이 온 우리 옆에 동료에게도 박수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나를 행복하게 데리고 사는 법. 내가 심심할까봐 취미 하나는 만들어주고 책을 가까이에서 지혜를 얻게 해주시고 하루에 삼십 분 정도는 걸어서 건강과 나의 인생이 나아갈 수 있게 해주시고 사람을 만날 때는 얻기 위한 만남이 아니라 주기 위한 만남이었으면 좋겠고 내가 가진 것에 만족을 할 줄 아는 여유를 좀 부렸으면 좋겠고 소주 한 잔 살 수 있는 그 정도 능력이 됐으면 참 좋겠고 시간을 계획하여 허투루 쓰지 않게 해주시고 내가 항상 밝은 미소로 나의 자신감을 얻게 해주시고 꿈을 향한 나의 열정이 식지 않게 해주시면 여러분은 행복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.